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내일부터 6월분 여권 추가 예약과 한국 국세청이 외국인들의 소득세 신청 및 그 종류에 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주한중국대사관에 따르면 한국 시간으로 5월 26일 오후 5시부터 해외 여권 신청 온라인 예약 웹사이트에서 6월 중순 총 4,000건의 여권 예약을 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요즘 여권을 신청해야 하는 중국인은 웹사이트에 로그인하여 예약 시간 선택, 인터페이스에 드롭 다운한 다음 대한민국 만나지 않고 처리 방법을 선택하여 약속을 잡으시면 됩니다. 아래 그림 참조하면서 허가 신청 지침은 주한중국대사관에서 여권 및 여행 허가증 신청 지침을 우편으로 발송하게 됩니다. 예약 후 사전에 새 여권을 신청해야 하거나 다음과 같은 상황으로 긴급하게 여권을 신청해야 하는 경우 우편으로 그린 채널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1. 여권 만료, 분실 또는 손상 및 귀국을 원합니다. 2. 여권과 등록증명서 모두 만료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3. 긴급 인도주의와 같은 특수한 상황일 때입니다. 주의할 점은 이메일에 중국어 이름, 여권번호, 유효기간, 연락처, 취급 사유를 적어주시고 여권정보 페이지와 로그인 카드 앞면과 뒷면 사진을 첨부 파일에 업로드해주세요. 관련 규정에 따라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외교부는 2021년 5월부터 온라인 양식 작성, 신청서 온라인 업로드, 온라인 결제, 비디오 인터뷰 등의 기능성 온라인으로 여권 및 여행 허가를 신청하고 약속 대기 시간을 단축하고자 중국 영사관 애플리케이션 및 위챗 미니 프로그램을 출시하고 기존 해외 여권 신청용 온라인 예약 시스템을 대체하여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보다 효율성 있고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기존의 해외 여권 신청, 온라인 예약 시스템 개설 횟수와 시간대가 조정될 예정이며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우리 대사관 위챗 공식 계정 중국주한국대사관을 팔로우하여 가능한 한 빨리 신청서에 대한 최신 정보를 얻을 것을 권유합니다. 며칠 전 한국 국세청은 재한 외국인은 5월 1일부터 30일까지 2020년 포괄소득세를 신청해야 한다고 발표했고, 해당 과세 범위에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영업소득, 주거 임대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등이 포함됩니다. 이중 예급 또는 근로소득만 있는 사람은 연간 정산을 완료하면 신고할 수 없고, 2020년에 사업 폐쇄, 사업정지 또는 손실이 있거나 세금 환급이 없는 경우에도 신고해야 하며, 근로소득이 있지만 퇴직 등의 사유로 올해 2월에 연간 정산 지급을 완료하지 않았거나 연간 정산 시 관련 서류가 없어 공제를 받지 못한 경우 이번에 해당 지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사관은 여러분께 건의할 것은 한국 법률에 의해 외국인도 법에 따라 세금을 납부해야 하며 제때에 세금을 납부하지 않을 경우 연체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체류와 생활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불필요한 손실을 피하기 위해 제때 해당 세금을 신청해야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 1588-0560이거나 관세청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하면서 즐거운 하루 되세요.